경남일보 김동민 연재소설 진주성 비차 278회 19장이 사라진 이상한 새. 가을의 끄트머리였다. 이제 곧 자연과 인간의 마음을 숲속의 운동자처럼 웅크리게 하는 계절이 올 것이다. 뒤돌아보면 붉은 단풍 빛깔만큼이나 숱하게 뿌려진 붉은 피였다. 막바지에 이른 전투지역을 순시하던 중 죽은 채하고 시체더미에 숨어있던 외벽의 저격에 의해 왼쪽 이마에 총탄을 맞고 쓰러져 치료를 받고 있는 시민의 곁에는 늘 동생 시학이 그림자같이 붙어있었다. 우애가 남다른 형제였기에 시학은 시민이 하는 모습이 너무나 안타깝고 애처로웠다. 형님, 제발 몸을 생각하십시오. 아니다. 지금 나라가 이 지경에 이르렀는데. 나라 일은 쾌차하신 다음에 걱정하시고요. 나의 일신이 더 중요하단 말이더냐. 시학의 간곡한 호소도 주제넘다 싶은 타이름도 오로지 남쪽을 보고 앉아있는 그 고을 주봉인 비봉산처럼 시민의 마음을 다른 데로 돌리지는 못했다. 그는 때때로 머리를 들고 북쪽을 향해 진한 눈물을 흘렸다. 시학은 그 눈물 속에서 보았다. 임금과 부모 형제 그리고 고향 땅을. 형님께서 혁혁한 전공을 세운 성웅이라 한들 아우인 나로서는 그저 애달프기만 한 이 애끓는 심정을 네 알랴. 시학은 그만 그 방에서 나오고 말았다. 마당 가장자리에 우두커니 선 나목 아래 홀로 서서 하염없이 올려다보는 하늘이 겨울날 꽁꽁 얼어붙은 고향 마을 앞 백전천처럼 차갑게 느껴졌다. 그 어린 나이에 그 냇물의 소 가운데 있는 커다란 뱀굴 속에 살면서 사람과 짐승을 해치는 사납고 못된 이무기도 거뜬히 처치한 시민이었다. 아무리 생사의 길은 인간이 선택할 수 없다고는 하지만 그의 눈에도 시민이 회복될 기미는 보이지 않았다. 도리어 시간이 지날수록 총알의 독이 퍼져나가는 바람에 시민의 고통은 더해만 가는 듯했다. 그렇게 큰 체구의 그가 다른 부위도 아니고 하필이면 이마에 총알이 박히다니. 마음 같아서는 다시 방으로 들어가고 싶었다. 그리하여 아직도 외적의 더러운 체취가 묻어있을 것 같은 그것을 입으로 빨아서라도 뽑아내고 싶었다. 하지만 자칫 잘못 건드려 덫이 나거나 독이 더 빨리 번지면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게 군의관의 말이었다. 그런데 이튿날 시학이 다시 시민을 찾았을 때였다. 시민이 왠지 불길한 이런 말을 꺼내 시학은 예감이 너무 좋지 않았다. 아우, 내가 죽을 때 죽더라도 더러운 외놈들 탄환을 내 몸속에 넣은 채 눈을 감을 순 없어. 시학은 북받치는 울음을 가까스로 참으며 형님 마음은 잘 알겠습니다. 하지만 군의의 말이.